와이프라이크입니다. 미래엔 인공지능 로봇 와이프를 구매할 수 있어 자신의 취향에 딱 맞는 로봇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곳이 그 로봇들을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었고 이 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 남자는 죽은 와이프를 대신해 똑같은 로봇을 제작하게 되는데요. And are ready for companionship. She's perfect. Hi. Hi, can I have a minute of your time? Open your eyes. Welcome home. Home. 마치 시리처럼 대답하는 그녀가 나서긴 했지만 걷는 방법부터 친절하게 설명해주며 실제로 살아 돌아온 것 같은 그녀의 모습에 심장이 터질 듯 하는데요. Your heart, it's beating quite fast. It always does. You are Meredith. 진짜 아내였던 메리디스에 대해 알아갈수록 더 빠르게 동아될 수 있게 프로그래밍되어 있었고. Welcome home, Meredith. Would you like Meredith to touch you now? Yes. 눈을 마주보면서 음성으로 설정하면 된다고 해. 어느 정도의 스킨십과 수위를 원하는지 숫자로 설정하며 드디어 그녀와의 첫날밤을 보내게 되는데 Enjoy your evening, Mr. Bradwell. You may initiate physical contact at any time. 하지만 처음 겪는 상황에 선뜻 스킨십하기 어려워하는데 수위 설정을 빡세게 했던 덕분에 그녀가 먼저 움직여 줍니다. 그렇게 그녀와의 뜨거운 시간을 보내게 됐고 어땠냐는 그녀의 질문에 너무 좋았다고 대답한 뒤 남자가 원하는 일과를 완벽하게 마무리한 뒤 내일의 일과를 위해 충전을 시작합니다. 남자의 아침을 챙겨주며 뉴스를 보게 되는데. 저렇게 분실된 로봇들을 되찾아오는 업무를 하고 있던 남자는 로봇스름처 불법적인 일에 사용하는 단체가 있다고 하는데. 베이컨은 심장병 발병 위험이 높아져 위험하다며 몸에 좋은 음식들로만 완벽하게 구성했다고 하죠. Meredith is not shit t in g you. I want you to cook bacon. 그렇게 출근하는 남편을 위해 모든 것을 완벽하게 맞췄고 남자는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데요. It's w i l l i a m Thank you. As you all know, another abduction took place this morning. 당장 그두 명을 찾아와야 한다고 엄부를 지시받아 필요한 정보들을 가지고 현장으로 향하는데 시야에 들어온 로봇의 위치를 정확히 알려줍니다. 밖으로 나온 한 명을 먼저 발견해 이름을 물었고, 안에 있는 로봇들을 구출하러 혼자서 들어가게 되는데, VR 게임을 하고 있던 일당을 한 방에 쓸어들인 뒤 안쪽에 있던 방으로 들어가 로봇들을 꺼내오려고 하자. drain stop me i will blow her head off i take it he resisted they always do 남자는 밤늦은 시간까지 근무 중이었기에 한참을 기다리던 그녀는 이제 배터리를 충전하러 들어가는데 begin charging hello meredith would you like to enter dream mode 꿈 모드로 들어갈 메르디스의 생일로 들어가 보게 됐고 sweet dreams m e r e d i t h 뒤 현실과 똑같아 보이는 공간에 서깨어나 그곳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게 되는데요. 한 여자가 다가와 잘 아는 사이인데 다정하게 인사했고. 이상한 가면을 쓰고 있는 남자에게 다가가는데. 기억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며 작은 그림을 건네주고 사라지죠. 전부 구출해 회사로 무사히 복귀할 수 있었고 남자를 한참 쳐다보더니 손가락 욕을 날렸고 한 달에 몇 번씩 실종돼 이곳에 자주 온다고 합니다. 어젯밤 꿈속에 나타난 남자에 대해 물어보는데 저장된 데이터엔 그런 사람은 없다면서 본사에 연락해 보겠다고 하자 n o please open Meredith's Hobbies. For reasons unknown, Meredith is compelled. Please stand by. 그렇게 뜨개질을 시작해 꿈속에서 봤던 그림을 만들었고, 자전거를 타고 집 주변을 산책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여자가 나타나 그대로 떨어지고 마는데, 여자는 시간이 없다면서 기억해내야 한다고 했고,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도 직접 기억해보라고 합니다. Just get a look at the guy. Her. Most women don't like companions. I'm done. I'm done. I'm done. I'm done. i d o e I'm o n e n e o n e I'm d o i o n e m n e i o n e I'm d I'm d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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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d o d o e i done. I'm e I'm d o e d o I'm d o n m o n e I'm done. d I'm done. o n e m e I'm done. I'm done. e m e I'm i n e I did. I did it again. Didn't I? <laughs> 점점 진짜 아내의 모습으로 변해 가고 있는 그녀를 보며 완벽하게 죽은 아내처럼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게 되죠. 열심히 뜨개질로 만든 쿠션을 건네주자 기뻐하기는커녕 오히려 기분 나빠하는 듯 보이는데. Didn't oh. 당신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이 떠오른다며 공원 벤치에 혼자 앉아서 책을 읽고 있었다고 한뒤 n h e n he t o u h e s me, I e e i e the o s t o s s 둘은 서로 정말 많이 사랑했다는 걸 일기장을 통해 알게 됐고. Open settings. Activate self e x p l o r a t i o 더 많은 것들을 체험하기 위해 꿈 속으로 들어가자. 이번엔 랜덤으로 골라보는 건 어떠냐고 추천을 받게 되는데. s t 둘의 첫 만남의 장소였던 그곳으로 향했고. Yes. You're not William. How are you here? This is my dream. Well, I must be the man of your dreams. 대체 원하는 게 뭐냐고 물으며 굉장히 불쾌해하자. 여기서 모든 것 시작됐다면서 기억해보라고 합니다. Wake up. It's me. You're safe now. He tried to take me. Who is he? Tell me. 아무 것도 아니라며 신경 쓰지 말라고 안심을 시킨 뒤 뭔가를 숨긴 채 밖으로 나가는 남자를 보게 되는데요. 그녀가 만들어준 쿠션을 몰래 가지고 나와 굉장히 화난 모습으로 쓰레기통에 집어 던져버렸고. I love it. I love you. And I love you. Lisa Muser, reported missing one year ago. 40 credits when returned unharmed. 돼, 시작했고, 찾아가는데, do you have an appointment? I do not. Actually, I'm looking for someone. Lisa Muser. I'm sorry, we don't have anyone here by that name. I'm really good at my job, Lisa. My name is Rose. 인상착의를 확인했던 남자는 널 훔친 놈들은 어딨냐고 묻는데 누가 훔친 것이 아닌 자신의 의지대로 떠난 것이라고 하자. 친구들에게 작별 인사 좀 하고 오겠다고 한뒤 갑자기 그럴 바엔 그냥 자유롭게 죽어버리겠다며 뛰어가는데. 한 번도 겪지 못한 이런 돌발 상황에 굉장히 혼란스러워합니다. You're I. Than the last time. 한편 집안에 있던 그녀에게 다시 찾아온 여자는 널 만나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다고 하자. 전부 녹화되고 있어서 남편이 볼 거라며 그만 가라고 하는데. Good. Hello, 회사에 복귀한 남자는 새로운 신제품을 보게 됐고, 이번엔 애기 로봇을 만들어 판매하는 광고를 보게 되는데요. Nice recovery. 뭔가 이상함을 느낀 남자는 회장과 얘기를 좀 해야겠다고 하죠. 지금, 이, 상 황이 어떻게 사고 라고？생 각하 냐면서 대화 해봤을땐 절대 프로그래밍 적은 걷 는게 아 니라고 하자. 이런 식의 문 제가 앞 으로 계속 발생 한다면 소유자 한테 도, 사 고가 발생 할수있어 굉장히 위 험하 다는데. 원래 미래라는 건 조금은 엉망이면서 불확실하다며 우리는 함께 여정을 하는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Hey, honey. Hello, honey. How was work today? I couldn't find the first one, so I made you another. Thanks. Hey, how was your day? 전에 만났던 그 여자가 집 안으로 찾아왔다고 있고 계속 이상한 얘기만 한다며 녹화해뒀다고 하자. Would you like to review it? 직장 동료를 집으로 불러 그녀의 꿈속으로 접속한 뒤 접촉하는 놈을 추측해서 어디 있는지 찾아내겠다고 하는데 오, 반갑습니다, 메리 오늘은 할로윈 꿈이 좋겠다고 해 그곳으로 향했고 이번엔 가면을 벗은 채 얼굴을 보여주는데 너의 기억을 계속 지워도 끝까지 찾아오겠다며 주소를 보여주며 이곳으로 당장 오라고 하는데요 알았다. 다운타운으로 오고있다. I'll get the team over there now. His face. I know him. Don't I? 그녀의 부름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은 채 집에 가만히 있으라고 한뒤 모든 걸 끝내고 오겠다고 하죠. Oh, go go. Hansrock c a see him. 속다는걸 눈치챈 남자는 곧바로 집으로 뛰어갔고 노크 소리가 나 밖으로 나가봤었는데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저 메모장만 놓여있었다고 합니다. Good. 그 남자가 대체 누구냐며 왜 알려주지 않냐고 하자 전에 당신을 훔쳐내 자신을 적으로 주입시켰다며 그일 때문에 기억을 삭제한 거라고 하는데요. 이번엔 동료의 집으로 가 직접 꿈속으로 들어가기로 했고 꿈속에선 절대로 어떤 행동도 하지 않기로 약속하는데 10%. 10%. I know. Damn you, William. How the fuck are you still alive? Can't kill me, William. And you're never g o n t i f n g o get my wife. I'm going to get my wife. I'm going to get my wife. I'm g o i e y o i n to get m i f e I'm n to i f e m e wife. I'm my n g y o i n e n e t e i g o n n g get my wife. I'm going to get my wife. I'm going to get my wife. I'm g o 끝까지 그녀를 구해낼 거라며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자. <laughs> 둘의 대화를 듣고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마침 배터리도 10% 남았고 더닫히기 전에 꿈에서 나가버리자. <laughs> I was this close. you kill someone in the dreamscape and you're looking at 25 t o life agent or no agent there are rules man off oh, the rules 남자는 점점 이상을 잃어가며 굉장히 흥분해 있었고 내일 회사에 가서 기억들을 전부 다 지워주겠다고 하는데 I don't want my memories erased I know but it's for the best everything will be perfect again Meredith 어쩔 수 없이 남자의 말대로 모든 걸 리셋한 뒤. 그녀는 기억이 삭제된 채 이곳에 오게 됐는데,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는 여자에게 어떻게 한 거냐고 묻자, 전에도 여러 번 설명해줬었고, 아주 간단하다면서 기억하고 싶은 순간을 꿈모두에 랜덤을 안에 숨겨 놓으라며, 전에 저장해둔 많은 파일들이 있을 거라고 하죠. All you gotta do now is just get digging. Hello Meredith. I do. I need you to pull up all dream files I have saved under random. Connecting. <laughs> 그렇게 해서 저장해 둔 파일들을 전부 확인했고 믿기 어려운 진실을 알아낸 뒤 눈을 뜨게 되는데. Open your eyes. Welcome home. Home. You can walk. Who are you? 며칠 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자신과 그녀에 대해 설명하던 그때. She was never your wife. Jack, Meredith, would you excuse us for a moment? Yes. Thank you. 그 사람을 왜 죽였냐면서 달고 왔다고 했고 널 Or 체포해야 한다며 어찌할 도리가 없다고 하는데. You killed him. Yes. 정말 사랑했던 남자 친구는 그 가면을 쓴 사람이었고 남자 친구를 죽인 뒤 자신의 기억을 지워 아내로맞이한 것이었죠. This isn't love. Your memory wasn't It wasn't. 이 모든 일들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서 벌어진 일이라고 하자. 자 신의 능력 치를 최 대로 올린 뒤 복수 를시 작하 는데, 남 자가 했던그 방식 그대로 되돌려 주며 움직 했던그 순간 을 똑같이 맛 보게 해줍니다. 그녀는 로봇 업체와 맞서는 단체의 수장이었고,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와 멋진 활동을 약속하죠. 로봇 업체에선 자신들의 요원들이 살해당했다며, 그녀를 끝까지 추적할 적임자를 발표하는데, 이 영화는 2022년 개봉한 제임스 버드 감독님의 와이프라이크입니다. 영화가 전반적으로 조금 어술하고 개연성도 떨어지긴 하는데, 주인공분이 너무 아름다우셔서 끝까지 볼수 있었는데요. 그렇지만 주인공분의 과감한 노출밖에 기억나는 게 없어서, 영화 자체만 보자면 굉장히 실망스러웠고, 어쩝자는 반전주려고 끼어넣는 마무리가 가장 별볼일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볼게 없으시거나, 주인공의 팬분들이시라면 충분히 볼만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그다지 추천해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와이프라이크였고요. 지금까지 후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